경매에서밖에 살 수 없는 물건들은 있어. 어? 그러나 그거 물건이 나온다고 해도 내가 미래 가치를 판단할 줄 모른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맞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미래 가치를 판단 어떻게 하나요? 이거 강의 들으면 끝나. 다 할 수 있어. 숫자적으로 아예, 어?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게 해줄게. 이제 첫 번째는 부동산 흐름을 알아라. 뭐 두 번째는 정부의 옥석을 갈 줄 알아야 된다. 세 번째는 투자할 때 과감히 투자하되 반드시 출구 전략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뭐를 샀는데, 어? 막 호가만 막 올라가 있어. 그래갖고 막 샀어. 어? 근데 나올 때 그 금액을 받아와야지 내가 투자 금이 회수된 거야. 이게 지금 무슨 얘기인지 모를 거예요. 근데 내 강의 들어보면 알아. 그냥 남 따라가갖고 호가만 막 올라갔단 말이야. 그런데 우씨 나 이렇게 벌었어. 그러고 막 뭐 해외여행 다니고 그래. 병신 되는 거야. 왜? 호가에 맞아 죽어. 호가에. 야, 여기 이, 이 아파트 이십억이야, 이십억이야. 누가 사야 이십억인 거야. 어? 여러분들이 언론이나 매일경제, 뭐 조선동아, 뭐 조중동 이렇게 이런 데서 보고 막 그런 거 하잖아. 어? 그거 따라하면 안 돼. 무슨 얘기 해줄게. 나는 신문사 기자 출신이에요. 첫째, 난 신문사 있어봤으니까 알잖아. 어? 그러니까 조중동에서 나오는 거를 어떻게 정보를 판단하면 되냐면, 자, 정보의 옥석을 가져요. 딱 반대로만 하면 돼. <laughs> 정확히 반대로만 하면 돼. 야, 지금 사라 하면 팔아야 되고, 지금 팔아라 하면 사면 돼. 딱 반대로 하면 딱 맞는다니까? 아주 쉬워. 만약에 내가 가르쳐 주는 거 나 같이 갔더니 다 까먹어 몰라요 그러면 그냥 그 조중동만 <laughs> 반대로 하면 돼. 아, 진짜로. 농담 아니야. 그래서 말 이렇다 그러면 나한테 와. 음, 야, 봐봐. 그러면 그 여러분들이 그 주식 투자할 때 많이 쓰는 거 있어. 이, 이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 응? 어깨를 알면 머리가 어딘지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마에서 팔면 되지. 응. 자, 주식에서, 응? 머리를 알면 이마에서 팔면 되잖아요. 주식에서 머리를 아는 방법이 있어요? 꺾이기 바로 저를 아는 방법이 있어요? 없죠. 그거 알면 여기 안 앉아있지. 네, 부동산이 있어요. 부동산이 있다고. 부동산에는 백 퍼센트 있다고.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래. 이것만 알면 오늘 강의 끝나고 집에 가잖아요? 네? 내가 돈이 있으면 투자하면 돼. 그렇잖아. 이마를 알면 되는, 아니 대가리를, 머리를 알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죠? 어떻게 하느냐? 머리는 가보면 아는 거야.
자, 우리가 지나갔잖아. 언제 부동산이 최상승기였어? 작년 뭐 오월달 뭐 일 년 전이 최상승기였잖아. 구월, 구 개월, 팔 개월. 그거 지금 와 폭락하고 있잖아. 우리가 지금 머리를 알잖아. 대가리를 알잖아. 그치? 가보니까 아는 거야. 그지? 자, 전쟁에 있어서, 응? 어, 내가 다른 나라를 침략을 해. 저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략했잖아. 가서 빙신대고 있잖아. 왜 가서 막 진흙방에 막 빠지고 전차 막 그러잖아. 그 왜 그런다고 생각해? 안 가봐서 그래. 몰라서 그래. 그래서 전쟁에 있어서는 이제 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정찰병이라고 하는 애를 보내. 왜? 다른 나라 침략하는데 모르잖아. 근데 들어갔다가 매복하고 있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정찰병을 보내지. 전문용어로 천병이라고 그러는데, 군대에서. 천병을 보내는 거야. 그래서 얘가 싹 보고, 아, 매복하고 있나? 뭐, 야, 몇만 명이 뜬대? 뭐, 오천 명이 뜬대? 야, 걔네들 뭐, 패트리어트 미사일 갖고 있던데? 이걸 알고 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아, 우리 전문용어로 하이방을 날지, <laughs> 들어갈지, 몇 명을, 어? 동원해서 대체를 할지가 나오잖아. 놓고 빠질 때가 나오는 거야. 천병을 놓으면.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그치? 응. 그걸 보여줄게요. 이제부터, 여지까지, 야, 이게 뭐 부동산 강의 들었는데 뭐, 무슨 주식 강의를 듣고 있냐. 응? 주식하듯이 해야 돼, 부동산을. 이따가 가, 내용도 보여주겠지만 주식하듯이 해야 된다고. 응? 뭐 입지 파악 이런 거 개뿔 아무 의미 없어. 아, 역세권에서 몇백 메다 아무 의미 없다니까. 어, 내가 떡볶이 장사하려면 해야 돼. <laughs> 그런데 부동산 투자하려면 안 해. 내가 장사를 하려면 해야 돼. 그리고 내 몸 써서 뭘 벌려고 그러면 해야 돼. 입지 파악도 해야 되고 뭐 동선하고 해. 그러나 재테크라는 거는 내가 갖고 있는 재화가 자기가 알아서 스스로 뿌리는 거야. 내 할 일, 내가 내 몸을 팔아서 내 몸으로 움직이는 거는 노동이야, 노동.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은 재테크를 하려고 온 거잖아. 그 돈이 돈대로 푸는 거. 입지? 뭐 그런 거는 볼 필요가 없어. 뭐만 보면 되냐면 어디로 언제 들어가서 언제 빠져나올지. 그러면 서울, 수도권, 대구, 아직 저 십이 상권만 빼고, 응? 웬만한 데는 아무거나 찍으면 돼. 아무거나 그냥 동네 가서 복도방 아무거나 줘요 그러면 돼. 물건이 의미가 없다니까. 지금 솔직히 작년에 막 올라갈 때 안 오른 아파트 있어? 하다못해 그렇게 안 올랐다면 파주 김포도 올랐어. 십 년 동안 이제 백 원도 안 올랐다는 <laughs> 파주 김포도 올랐다니까.
맞아, 안 맞아? 예. 그때 아무거나 샀으면, 그 생각하잖아, 지금. 영끌해갖고 아무거나 사서 샀으면 지금 빙신 됐지. 왜? 마피 뜨고 그러니까. 근데 작년에 팔았으면, 일 년 전에 사서, 이 년 전에 사서 작년에 팔았으면, 예, 따분 먹었지. 영끌해서 했으면. 그잖아. 그걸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거 내가 알려줄게. 아주 쉬워. 뭐냐. 자. 그런데 이게 가격으로 결정되는 거는 매도자가 내놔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매수자가 사줬기 때문에 결정이 되는 거야. 자, 내가 호가를 불러 십이억을 내놨어. 아무도 안 사. 그럼 다시 십일억으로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가격이 올라갈 때는 누가 샀다는 얘기야. 샀으니까 올라가. 매수, 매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래가 있었기 때문에 올라간단 말이야. 올라가는 건 무조건 거래가 성사돼야 찍어. 근데 내가 말로 그냥 십오억이나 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야. 아까 얘기한 게 호가가 의미가 없다고. 언론에서 막 십오억대 될 거 아니냐 뭐 그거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누가 실제 실거래가 이루어져야 실제 가격이 올라간다고. 그래서 내가 어 십오억인데 내가 십육억에 내놨어. 아무도 안 사니까 더 안 올라간 거야. 맞아 안 맞아? 그게 탑인 거야. 그지? 어? 그런데 잔인한 건 뭐냐면 내려갈, 근데 가격이 그러니까 결정 난 거잖아. 근데 거래 있었어? 없었잖아. 그러면 밸류맵이나 이런 데서 뭐 네이버 부동산 치면 나와? 안 나오지. 뭐 언론에서 방송해 안 해? 방송할 수가 없다니까? 왜 거래가 있어야지 뭐 방송을 하지. 가격 내렸네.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리고 안 하지. 왜? 광고 안 붙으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영끌족, 어? <laughs> 영끌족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때 몰랐다는 얘기야. 이 Y는. 이거 영끌족인데. 이 영끌족은 모르는 거야. 떨어지는 거를. 왜? 언론에서도 말을 안 하지. 내가 복덕방 가서 계속 물어봐야 하는 거지. 근데 그런 사람 있어? 어? 없어. 그 맨날 복덕방 가갖고 아주머니 떨어졌어요. 이거 물어보는 사람이 어딨어. 십오 올랐으면 하고 해외여행 다니고 있지. 못 벌었다고. 맞아, 안 맞아? 그런데 얘가 언제 아냐면 칠억으로 누가 사줬을 때 아는 거야. 이게 되게 무서운 거야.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야 돼. 이걸 오늘 배우고 가면 굉장히 큰 걸 배운 거야. 어? 그게 왜 돈을 잃느냐? 이것 때문에 잃는 거야. 두 배를, 삼 년에 두 배를 번다는 계산으로 두 배를 먹고 나온 거야. 그런데 이 영끌족 Y는 이 십억에 살 때 십일억, 십이억, 십오억 올라갈 때 욕을 해, 얘 A를. 비응신. 더 올라갈 건데 팔았지. 아까 얘기했지. 이 등을 보고 비응신. 뭐, 어? 삼 등, 어? 일 등을 보고 비응신. 그러면 안 된다고. 얘를, 얘는 두 배를 먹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온 거야. 너보다 나은 놈이야.
근데 더 가면은 벌 수도 있지. 그러다가 꺾어지면 못 파는데? 근데 나는 두 배 벌었잖아. 그리고 얘가 칠억까지 기다렸다가 니 거 다시 샀잖아. 삼억을 또 먹었잖아. 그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얘가 병신이야? 이 A가? A 병신이야? Y가 병신인 거지. 잠 못 자지. 그 이름 딱 들었을 때. 아차 싶지. 그런데도 뭔지 모르지. <laughs> 얘가 왜 샀지? 이 집에 다시 들어오려고 그러나? 전세 맞췄나? 이럴 거 아니야. 맞잖아. 어. 그러면 이 칠억으로 들어온 사람이, 어? 다음에 어, 몇 억에 팔까? 응? 몇 억에 팔까? 자, 가보면 안다. 우리가 탑을 봤잖아. 십오 가본 적이 있잖아. 대한민국 모든 부동산 한 번 가봤던 데 또 가요. 그게 일 년이 걸릴지 오 년이 걸릴지 몰라. 그냥 가본 길은 가. 여기서 일 년이 더 올라갈 수도 있어. 그러나 가보지 않은 길은 몰라. 그러나 가본 길은 간다고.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봐봐. 십오억에 파는 거야. 그러면 또 두 배 번 거야, 얘는. 삼 년에. 삼 년 뒤에 다시 원상복귀한다 이런 기사 많이 했잖아. 그지? 그래서 삼 년 뒤에 원상복귀를 해. 그럼 얘는 칠억에 샀잖아. 뭐 십육억 뭐 그 정도에 팔겠지. 어? 그러면 두 배 이상 또 번 거 아니야. 그럼 삼 년에 두 배씩 버는 거야, 얘는. 응? 그런데 이 영끌족은 A를, A를 위해 뭐로 했냐면 천, 정찰병 역할을 해준 거야. 아까 말했지. 엘리어트 파동을 아는 방법, 머리를 아는 방법, 이마에서 파는 방법. 어? 그게 왜 경험을 해봐야 된다고 아까 얘기하지. 내가 잃어도 보고 뭐 어쩌고 얘기하잖아. 어? 제가 뺑뺑 하면 안다. 근데 주식에서는 그걸 해봐도 십오 년을 해도 안 된다니까. 잃어도 보고 따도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부동산에는 돼. 왜? 얘는 현물이기 때문에. 내가, 응? 얘를 대신 보내본 거야. 천병을 부동산에는 영끌족이라고 부른다. 잔인한 얘기야. 던져본 거지. 아까 펭귄 얘기했지? 야, 먼저 가봐라 하고 얘는 여, 여기 십억에서 야, 가봐라 하고 던진 거야. 그 얘가 왜 좋다고 간 거지. 해외여행 가고. <laughs> 그리고 자기한테 칠억에 팔아준 거지. 이것만 알면 돼. 그 여기 이 영끌족에 타는 게 아니야. 왜 영끌족이 있는가? 저건 내가 이거 구체적으로 내가 한번에 얘기를 해줄게. 자, 표로 보여줘. 좀 쉬어야 되나? 지금 몇 시야?
여덟 시.
여덟 시 삼 분? 어, 아니야, 요거까지만 그러면 하자. 자, 이거를 갖다가 수치로 내가 보여줄게. 볼게요. 그러니까 언론에서 벼락거지론이 나와. 이천십구 년. 나 강의할 때도 벼락거지를 그 해갖고 했어. 벼락거지. 그래갖고 띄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깨였잖아. 목을 쳐야 될 거 아니야. 목 올라가는 거. 벼락거지로 목을 치는 거야. 그래서 목을 쳐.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이때 좀 싸졌네? 좀 들어와 볼까? 그래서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이제 쭉 올라가는 거지. 가격이. 어? 그 다음에 영끌족이 시작되는 거야. 야, 씨, 이제 아파트 올라간다. 왜? 이때 한 달에 막 오천, 일억씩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 야, 여, 지금 안 들어가면 안 돼. 영, 영혼까지 끌어야 돼. 막 이런다. 막 지방에서 막 대구, 대전에서 막 그냥 보따리 들고 와갖고 그냥 복덕방에 앉아, 저기에 하나만 주이소. 막 이러고 오는 거야. 영끌족이 막 시, 은행에서 대출, 아들 명의로 막 신용대출 받아갖고 지금 안 들어가면 안 돼요. 막 언론에서 계속 영끌족 때리잖아. 그러니까 한 달에 일억씩 올라요. 그지? 그러면 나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나? 삼억 올라가면 이것도 하고 있는 거지. 이해가? 자, 그러면은 지금 청약을 해야 돼요. 뭐, 싼 급매물 나오는 거 사야 돼요. 뭐, 어? 경매 들어가야 될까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그지? 음, 해야 될까요? 지금 사야 돼? 어떻게 생각해? 지금 사야 돼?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만약에 돈이 있어. 응. 돈이 있어. 해야 돼? 응, 모르잖아. 그지? 근데 알려준단 말이야. 이건 봐, 봤었어, 이제. 여기까지는. 응? 여기까지 봤어. 그러면 지금, 오이씨, 뭐, 마피트네, 뭐, 금액 엄청 싼데요? 그 기준이 뭐가 싼 기준이, 뭐, 뭐가 싼 기준이야? 그럼 지금 들어갔을 때 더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어? 나는 뭐 이 돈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이거를 이제 알고 싶은 거 아니야? 알려준단 말이야. 일단은 지금 배운 거를, 이거는 알았지? 무릎하고 목은 알았지? 정확히. 어느 아파트 다 똑같아. 왜 전국이 똑같으니까. 그 영월 산골에 있는 아파트 얘기하지 마. 그거는 <laughs> 어차피 산, 속초 이런 거 얘기하지 마. 사십 평짜리 이억이야. 십 년 전에도 이억, 이십 년 전에도 이억이야. 그런 거 얘기하지 말고, 내가 말하는 거는 이제 뜨고 막 이런 이제 서울 수도권이나 대구, 뭐 세종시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런 거는 다 이표야.